이제 여러분들 그 논란이 많은 그 계엄과 관련된 김문수의 사과, 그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김문수는 서문시장에서 있었던 어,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계엄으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모든 언론이 이것을 비상계엄 관련 첫 번째 사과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것만 딱 들으면 아니 김문수가 계엄을 사과했단 말이야? 이렇게 되죠. 자, 작년 십이월 칠일이요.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발동했고 십이월 칠일 윤석열 대통령이 대국민 메시지를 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대국민 담화죠. 저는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약 두 시간 후 십이월 사일 한 시경에, 새벽 한 시경에 국회 계엄 해제 결의에 따라 철수를 지시하고 심야 국무회의를 거쳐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라고 설명한 다음에 이 비상계엄은 절박함에서 비롯됐습니다. 절박함에서 비롯됐습니다. 국가가 곧 망할 것 같은 누란의 위기에 처해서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절박함으로 비상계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하지만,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러면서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제이의 계엄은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입니다. 자, 여기서 계엄과 관련해서 대통령이 사과를 했습니다. 뭐라고 사과했냐? 절박하면서 비롯된 비상계엄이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 송구스럽다, 진심으로 사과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김문수가 어제 서문시장에서 한 인터뷰를 다시 보겠습니다. 계엄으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 대국민 담화와 어제 김문수 후보의 서문시장에서의 인터뷰가 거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김문수 후보가 잘못했다, 대통령을 배신했다. 그거야말로 분열을 어떤 형태로든 자유파를 분열시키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를 반목하고 갈등하게 만들려고 하는 종북주사파들, 그리고 우리 내에 있는 배신자들의 책동입니다. 워딩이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미 다섯 달 전에 했던 그 비상계엄 관련 사과, 국민께 불편을 끼쳐드린 데 대한 죄송함을 표현한 그 사과와 어제 김문수 후보가 계엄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사과한다고 하는 이 사과가 뭐가 다른 겁니까? 저는 김문수의 계엄 사과는 윤석열 대통령의 기조 위에 딱 두 발 딛고 서 있는 그런 입장 표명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엄과 관련된 김문수 후보의 발언으로 윤석열을 지지했던 분들이 실망했다. 나 김문수 지지 철회하겠다. 이거야말로 코미디가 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는 똑같은 기조 위에 여전히 서 있습니다. 그게 김문수의 진심이에요. 유리하면 껴안고 불리하면 갖다 버리는 이런 기회주의, 이런 기회주의자들과 전혀 다른 김문수의 진심이 이 계엄 관련 발언에도 그대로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예, 이 문제와 관련해서 더 이상 여러분들 소모적인 논란이나 혼선이 없으시길 바랍니다.